저도 참고로 뭐 용인에 살고는 있습니다. 네.
네네. 네, 저는 뭐 군대 생활, 그러니까 사관학교 시절까지를 합치면 한 39년 6개월을 했어요.
문재인 정권 때 보면 오히려 국방 예산 늘리고 무기도 많이 신무기도 만들어내고 장병들 처우도 가장 열심히 개선한 게 진보 정권들이었잖아요.
맞아요. 내가 그거 사실은 기여했어요.
그러니까요.
지금 우리 국산 전투기 결정적으로 크게 한 건 김대중 대통령께서 그거 한 거예요.
네. 그렇죠. 네, 네.
그리고 또 해군의 주력 이지스함, 그것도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때 대항해군이라는 그것을 걸고 아주 줄기차게, 그때 우리 육군은 솔직히 조금 성질났죠.
예. 네.
<laughs> 또 사실은 중요한 게 우리 병사들, 장병들의 복지 문제 아니에요.
그렇습니다.
장병들의 복지를 획기적으로 바꿔놓은 게 누구냐? 김대중 대통령께서 봉급을 많이 올려주셨어요. 네, 병사들.
네, 네, 네.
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배로 올렸어요.
그렇죠. 배로 올렸죠.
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아마 내가 1.5배 정도 오른 것 같아.
네.
예, 그래서 복지 문제도 획기적으로 해준 것이 결국은 진보 정권이다.
네. 그 휴대폰 사용이라든가 그 일과 후에 그 휴식 시간에 이런 것들 주말에 이런 걸 허용을 많이 했잖아요.
네. 네네.
사실.
휴대폰 사용 그것도 내가 참 기여 많이 했어요.
야, 역시 시장님 또 의원 시절에 아,
국방안 할 때. 제가 예, 그 이전부터 육사 생도장 할 때 생도들한테 휴대폰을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 걸 논의할 때, 지금 대학생들은 그 휴대폰 가지고 세계 뭐 안 들어가는 문제가 없고 그다음에 모든 거 다 찾아보는데, 그래서 나는 휴대폰을 주자.
는 뭐 누가 봐도 최근 몇 년 사이에 많이 성장하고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큰 도시로 많은 분들이 꼽을 겁니다. 아마 끝으로 우리 후보님께서 뭐 백군기 TV도 운영하신다면서요?
<laughs>
그 뭐 구독자가 제법 됩니까?
아직 제가 지금 정확하게 그것에 대한 <laughs> 분석 보고를 못 받았는데, 예, 예,
네. <laughs> 자, 백군기 TV도 용인 사시는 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. 끝으로 우리 용인 시민들한테 한 말씀 호소하는 말씀 들려주시죠.
예, 예, 시민 여러분, 저 백군기 우리 용인 발전을 지속적으로 안정되게 끌고 나가겠습니다. 용인에서 창출되는 이익은 시민 모두에게 드리겠습니다. 또 교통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루 한 시간의 여유 시간을 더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드시죠? 그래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는 소상공인들 지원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서 빠른 시간 내에 그분들이 희망과 용기를 갖도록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.